아니, 지난 할로윈에 말이야. Cheers. 이태원에서 조커로 다니고 있었는데 할리퀸이랑 딱 마주친 거 있지.
오, 핫가이.
뭐가 그리 급했는지 계단으로 데려가더라고. 거기까진 좋았지. 근데 아니, 역할에 too much 심취하신 거. 민망해 할까봐 맞춰줬지 뭐. 왜? 질투나요?
저는요.
제가 사실 이 이야기를 가지고 온 이유는 딱 하려고 하니까
석진이가 사온 거? 근데 머리 잘 썼다. 아이돌이 대놓고 섹스 얘기를 한다니 파장이 어마어마하겠는걸?
뭐, 10대들한테도 필요한 이야기니까.
역시 우리 지민이 최고다. 보현이 지민 라인 탈래. 오늘 회식 때 옆자리 찜꽁.
메뉴가 뭔데요?
해누.
저희 테이블은 제가 굽겠습니다.
좋습니다. 해누. 야, 집 비어서 좋았겠다. 기사님 합정동이요. 출발. 오라이. 즐겁다. 저희 송편집장, 앞으로 섹스 칼럼은 나 같은 거 시켜. 얼굴값 좀 하게. 왜? 여기 사내연애 금지야?